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당작명연구원 원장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사주를 보러 갔을 때 부성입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부성입묘, 부자, 지아비 부자가 있습니다. 부성, 변성자에다가 입자, 그 다음에 묘자입니다. 부성. 여자 사주에 지아비부 남편 기운이 묘지에 들어가면은 이별을 하거나 사별한다, 이렇게 엄청난 얘기를 들으신 분이 저에게 문의가 있어서 제가 그에 대한 설명을 지난번에 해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별하거나 이별을 한다는 그런 과격한 표현은 좀 금물이라는 걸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사주라는 것이 전체 운세 말이죠. 사주가 전체 운세 전체 운세가 100% 봤을 때, 전체 운세가 100%에서 약 35% 정도 웨이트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성명, 이름이 말이죠. 이름. 우당은 성명학자이긴 합니다만, 우당은 전체 운세 약 30% 정도다. 이름이 왜 이렇게 프로틴이 높냐면은 지금 이제 100세 시대를 가면서 이름의 중요성이 점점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명이 상당 몇 해 전에 계속 정착이 되면서 성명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졌고, 누구나 다 좋은 이름을 갖는다는 것이 운세를 좋게 한다는 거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후천적인 상이 말이죠. 후천적인 상이 전체 운세의 약 35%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걸 100% 본다는 거예요. 100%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팔자를 논할 때 여러 가지 원칙들이 많죠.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러나 사주에 설사 뭐 그런 기운이 있다고 해가지고 100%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그 역학을 하신 분, 또 어느 정도 경지에 계신 분들은 그런 말씀 함부로 안 하시는데, 섣불리 좀 공부를 하신 분들은 다짜고짜 그런 기운이 있으면은 여자 사주에서 남편이 어떻게 되겠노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얼마나 충격적이겠습니까? 그런 거는 함부로 말씀을 하시면 안 되고요. 대부분 부성입묘, 오늘 이제 반대되는 걸 재성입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만, 부성입묘가 됐다 하더라도 꼭 사별이나 무슨 이별을 한다는 것이 아니고, 남편이 좀 그 기운이 좀 약하다든가, 그리고 일이 좀 덜 풀린다든가, 또 건강적으로 조금 불리하다든가 이런 건 있겠습니다만, 그렇게 과격한 표현은 절대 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려요. 역학 공부나 성명을 제대로 하신 분들은 많은 분들한테 존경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그 어려운 내용들이 있으면은 좋은 측면으로 잘 될 수 있도록 어드바이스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기운이 많으면 적극 지향할 수 있도록 힘을 줘야 됩니다. 동기를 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됨으로써 존경을 받는다, 이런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냥 함부로 그냥 그 발설을 해가지고 상대방에 큰 충격을 준다면은 좋은 일도 오래오래 남겠습니다만은 나쁜 소리를 들었을 때는 머릿속에 계속 잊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그랬을 때 설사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그 역학자를 굉장히 원망을 하게 되고 굉장히 미운 감정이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사주를 보는 거는 또 설사 잘 본다 하더라도 35% 정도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 운명을 논하는 식으로 얘기하실 수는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요, 제가 지난번에 부성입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재성입묘, 남자 사주에, 그러니까 정반대 상황입니다. 지난번하고. 재성입묘, 예, 재물제자예요. 재성입묘, 재입묘. 재성입묘는 다른 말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성, 처, 부인이요. 처성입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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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성입묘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성입묘. 그러면 남자 사주의 재성은 뭐냐? 재물을 얘기하기도 합니다만 부인을 얘기하기도 합니다. 부인을. 육친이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재성, 부인의 기운이 묘지에 들어갔으니 이별이나 사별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으나 절대 절대 정상 아니다, 이런 말씀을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 이거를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가 필요하냐면 사주 공부를 조금 하다 보면 포태법이라는 것이 계속 등장합니다. 그래서 포태법을 공부를 안 하고도 사주를 보신 분들, 사주를 통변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나 포태법을 알게 되면은 굉장히 그 이익거리가 많아지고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포태법은 꼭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주라는 것이 아무리 이론을 많이 알아도 실제 통변이 중요합니다. 통변. 그러지 그 이론대로 그렇게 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랜 그 캐리어, 말하자면 경험 이런 것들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을 그 감명해 본다는 게 중요하죠. 자, 재성입묘 사주를 알기 위해서 자, 포태법을 좀 알아야 돼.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번 더 복습한다는 의미에서 한번 다시 한번 쓰면서 들어가겠습니다. 포태법이라고 여기 있습니다. 포태법. 포, 자, 태, 잉태다 할 때 태자예요. 그 다음에 법자, 예, 법, 포태법. 이걸 일명 12운성이라고 해서 12, 12가지 운성, 운 할 때 운성, 이렇게 쓰죠. 운성. 12운성이라는데, 자, 포태법에서는 이런 게 있습니다. 제가 이 12, 12가지를 또 쓰겠습니다. 여기다. 포태법 12가지. 12가지 다 외워야 될 상입니다. 외워야 될 상. 자, 절, 그 다음에 태, 태, 양. 길어진다, 이게요. 양생, 절태양생, 날생자입니다. 절태양생, 그 다음에 욕대관왕, 욕, 대, 관, 왕, 욕대관왕, 그 다음에 세병사묘, 이렇게 됩니다. 세병, 병들다 할 때 병자, 세병, 그 다음 죽을 사자이고요. 죽을 사, 그 다음 묘, 묘지 들어간 아까 묘자같이 묘지, 세병사묘. 이거를 암기를 해야 돼요, 암기를요. 근데 이 암기하는 방법을 제가 쉽게 지난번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암기를 하기 위해서는 사주를 볼 때 삼합이라는 게 나오죠, 삼합. 합은 뭐 방합도 있고 삼합도 있습니다만 반합도 있죠. 뭐 반만 된다는 거, 반합도 있고 그런데 삼합은 상당히 유력이 큽니다. 그래서 삼합을 기준에서 많이 이해를 하시면은 사주 청변에 많이 도움이 되고 포태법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합에서 먼저 수국을 형성한다, 그렇게 얘기 들어보셨죠? 수국. 자, 수국을 형성한다고 했죠. 수국. 자, 수국은 뭐냐? 신, 자, 진이에요. 진 있습니다. 자, 이거 왜 이렇게 뚝 떨어졌냐면 이게 신은 생지고 자는 왕지입니다. 그리고 진은 묘지입니다. 바로 수는 뭐라냐면은 수가 사주 천간에 계수가 있고 임수가 있습니다. 임계, 임수가 있고 계수가 있죠. 이 임수만 보는 거예요. 포태법을 일단 임수를 보는데 신월의 임수는 생지다. 자월의 임수는 왕지다. 진월의 임수는 묘지 들어가 있다. 이렇게 돼요. 아셨죠? 그래서 요걸 외우는 방법, 절태양생을 다 외워야 될 거 아니에요. 12가지를. 그런데 여기에 그 12지지 순서도 나가면 됩니다. 그럼 진 다음에 뭐예요? 사죠, 사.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축, 인, 묘. 이렇게죠? 이렇게. 다시 한번 그러면, 자, 수국이라고 했죠. 임수, 4월에 임수가 놓여 있으면 절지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9월, 술월에 임수가 놓여 있으면 왕, 이게 대지에 해당한다. 대지, 대, 대지. 그 다음에 해월에 임수가 놓여 있으면 관에 해당한다는데, 관은 녹이기도 해요. 녹지라고 보기도 해요. 그 다음에 묘월의 임수는 사지에 해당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에 수국이 있는데, 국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 그 다음에 목국을 말씀드려요. 목국. 목국은 해묘미예요. 해, 해, 묘, 미. 이러죠. 자, 목은 뭡니까? 천간에, 갑목과 을목이 있어요. 갑목과 을목. 그럼 목, 이거 갑목만 가지고 따지는 거예요. 그러면 해월에 갑목이 놓여 있으면 생지에 해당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묘월에 갑목이 놓여 있으면 왕지에 해당한다. 미월에 갑목이 놓여 있으면 묘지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순서대로 또 나간다고 그랬죠. 이게 미 다음에 뭡니까? 진사오미 신유술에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까? 미, 자, 신, 유, 술, 해, 자, 축, 인 이렇게 나가죠. 인묘, 진, 사, 오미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갑목이 신월에 갑목이 놓여 있으면 절지에 해당합니다. 인월에 갑목이 놓여 있으면 관대에 해당한다. 관에 해당한다. 4월에 갑목은 병지에 해당한다. 이런 식으로 삼합을 알고 있으면 그냥 연결해서 그냥 외워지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막 그냥 머릿속에 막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번 써서 이렇게 표를 보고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그렇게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목국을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화국 있어요. 화국이요. 화국. 화는 뭐냐? 인오술이 있습니다. 인오술. 인, 오술. 인오술. 사주 공부를 조금만 하신 분들은 아, 삼합은 아세요. 근데 이제 오늘 일반인들은 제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 저게 무슨 얘기인지 전혀 감이 안 잡힐 것입니다. 그러나 초학자들은 조금 도움이 될 것이고, 또 사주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이게 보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동영상 들어갔다 나가셔도 됩니다. 저보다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 뭐 볼 필요 뭐가 있겠어요? 보실 필요 없어요. 혹시 제가 말한 실수하거나 이게 알아채시는 몰라도요. 근데 인오술은 삼합이다. 인월에 자, 화는 또 천간에 병과 정이 있어요. 병화 정화가 있죠. 그럼 양간만 따지자고 해서 양간, 병이 양이고 정화는 음이에요. 그래서 인월의 병화는 생지다. 그죠? 5월의 병화는 왕지다. 한여름에 태양이 왕지, 이렇게 말씀 생각하시면 돼요. 술월에 이제 겨울, 가을이죠. 가을에 병화는 묘지다. 이렇게 하시면. 그 다음에 여기도 연결되면, 자, 술, 그 다음 해죠. 자축이면 진사오미 술, 해, 이렇게 나오죠. 해, 해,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이렇게요. 항시 삼합을 하면 그냥 12지 연결되는 것으로 나가면 바로 해월의 병화는 절지이다. 진월의 병화는 대지에 나간다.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합을 알게 되면 이건 그냥 알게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또 화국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금국 있어요. 금국이요. 금국 있어요. 보이나요? 금국. 아, 금국은 사유축이에요. 사유축. 사, 유, 축. 이렇게 됩니다. 사유축. 삼합에 이렇게 띄어 쓴다 그죠? 삼합의 기운은 왕, 생, 생지, 그 다음에 유는 왕지, 그 다음에 축은 묘지. 이렇게 돼서 이걸 기준으로 딱 해서 좀 자주 인으로, 축 다음에 인이죠. 그러면 인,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이렇게 유, 술, 해, 자. 난해하게 쓰기는 했습니다만 그냥 12지지니까 다 알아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자, 아까 얘기했죠. 4월에 <clears throat> 금국이라고. 금국. 금은 뭡니까? <clears throat> 4월에 금은 천간에 말이죠. 신금과 경금 있죠. 경금. 이게 다시 한번 경금. 자, 경금 있고 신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항시 양간을 따진다고 경. 그러면 4월의 경금은 생지에 놓였다. 6월의 경금은 왕지에 놓였다. 축월의 경금은 묘지에 놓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미월에, 음력 6월이에요. 음력 6월에 경금은 대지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원리로다가, 삼합의 원리로다가 절태양생, 욕대관왕, 세병사모, 요거를 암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이론 알아야 되는데 뭘 만들죠. 그리고 12신살은 말이죠. 요거 또 12가지 되고 12신살이 이런 게 있어요. 이걸 절지를 급살이라고 그래요. 급살. 보이려나 모르겠네. 급살. 그 다음에 이거 제살이라고, 제살. 살에 또 특징이 다 있습니다. 이게 천살이라고 해요. 천살. 지살. 이게 다. 이게 다 이 살이 또 있어요. 도화살, 이게 도화살. 요건 도화살이죠. 도화살은 쉽, 알아먹을 수 있겠죠. 좀 바람기 있다. 뭐 도화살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월살이에요. 월살. 월살. 그 다음에 망신살이라고 해도 망신살. 망신당한다. 망신살. 그 다음에 장성이라고 해요. 장성. 왕지는 장성이라고 해요. 반환. 이게 반환이라고, 반환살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병은 역마살이라고. 역마 알죠? 그냥 떠돌아다니는 역마살, 역마살. 그 다음에 요건 사는 육해살이라고, 육해살. 그 다음에 이거는 화개살이라고 해요. 죽음을 이기는 화개살이라고 해요. 12가지. 이게 살도, 요 표를 만들어 놓고 요걸 쫙 써놓고, 요 12신살도 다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암기를 한다고 그러면 도대체 포태법 어떻게 해석하라는 법이야? 이렇게 말씀드리겠으나, 하나의 이게 저 절지에 해당하는 태지에 해당하는 그 특성은 전부 또 그걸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바로 좀 나와야 돼요. 욕지에 해당하는 바로바로 나와야 된다 이게야. 근데 이렇게 써놓고 이런 공식만 외워가지고는 도무지 써먹을 수가 없다. 통변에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되는데, 제가 지금 좀 이제 이것도 깊은 얘기인데, 조금 초학자들은 좀 뭔 말인지 또 모를 겁니다. 더군다나. 근데 합작이 이루어질 때, 포태법 합작이 이루어질 때 가장 기세가 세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절을 이렇게 씁니다. 아까 절태, 절욕세, 절욕세, 절욕세. 그 합작이라고 해요. 합작, 절욕세. 절, 욕, 세. 이게 합작으로 연결이 될 때 그 효과가 크더라. 그 다음에 병태대 있어요. 병태대. 여기서부터 병, 아플 때는 병, 병, 그 다음에 태, 이쪽으로 나오죠. 평, 태, 대, 병태대, 병태대. 이게 합작, 세 가지 합작이 이루어질 때 효과가 크다. 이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녹사양이죠. 녹사양. 이 이제 관을 녹이라고 그래요. 녹. 이게 녹자 이렇게 씁니다. 녹자, 녹. 그 다음에 녹, 여기 녹, 녹 있죠. 그 다음에 사자, 녹사, 양, 양, 길양, 있죠. 양. 이게, 그래. 요것도 녹사양. 이런 경우에, 효과가 크다. 아까 말씀드린 생왕묘, 삼합이죠. 생왕묘는 생왕묘. 이게 삼합이 이루어질 때, 특히 생왕묘 기운이 왔을 때 효과가 매우 크다. 여기에서 이런 것은 좀 공식이에요. 그러나 아까 운영의 묘 말하자면 통변의 묘는 각자 공부를 하셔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절대양성은 이런 걸, 절대양성은 이게 사람이 무에서 태어나 가지고 생의 과정을 말하는 거예요. 절대양성이요. 절대 무의 생의 과정. 그 다음에 욕대관은 생명이 자라서 정점을 이루는 것을 말해요. 생점이 정점, 왕기, 정점. 그 다음에 이건 세태에서 이제 할 일을 마치고 죽어서 묘지에 들어간다. 인생이 끝난다. 다시 한번 생로병사 원리하고 포태법 비슷합니다. 포태법을 논할 때는 좀 지우겠습니다. 포태법을 논할 때는 뭘 봐야 되냐? 포태법을 논할 때 지금 제가 정확하게 설명드린 것은 아까 재성입묘를 알기 위해서 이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재성입묘. 그냥 무조건 뭐 그런 것이 나오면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너무나 설명이 뭔지 몰라서 좀 그걸 알기 위해서 좀 서론이 좀 긴 것입니다. 말하자면. 자, 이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자, 저 포태법에서는요, 포태법에서는 세 가지가, 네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두 가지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만, 먼저 봉법이라는 게 있어요. 봉법. 이것도 뭐 처음에 들으신 분들은 그게 뭔가. 봉법 뭐냐? 사주 일간을 기준, 일간이 나 자신이라고 하죠. 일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태어난 연월일시가 있겠죠. 그 노인 기운에 따라서 따져보는 것을 봉법이라고 해요. 아셨죠? 말하자면 갑목에서 일간이 갑목이라고 했죠. 그러면 축월의 갑목이다. 이렇게 했을 때 따져보는 것이에요. 여기가 이제 연에 있어도 신축이라면 이렇게 신축의 이제 갑목일 때 따져보는 것을 봉법이라고 합니다. 봉법. 자, 그 다음에 이걸 제일 많이 사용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거법이라고 해요. 거법. 거법. 글자죠. 제일 많이 사용한 것이 아니라 이건 거법. 놓여 있는 대로 간지라고 하죠. 간지. 간지가 놓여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신축년이다. 신축년이다. 이렇게. 축월의 신금은 과연 뭐냐? 이렇게 해서 이걸 따지는 것이에요. 일간은 있지만 축월의 신금은 뭐냐? 이걸 따지는 걸 거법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런 게 있어요. 좌법이라고 있어요. 좌법. 좌법. 자, 이게 오행을 보니까 필요한 오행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자 사주 남편분이 없다. 좌법, 지장간을 보는 거예요. 지장간. 그것도 공부하시면 다 지장간에 있는 것을 따져보는 것을 좌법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세 번, 인종법이라는 것이 인종법, 인종법, 인자, 끌인자예요. 인종법. 인종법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보니까 저 지장간이고 뭐고 도대체 남편분이 없다. 예를 들자면, 그랬을 때 끌어서 확인하는 거, 끌어와서 확인해 보는 것을 인종법이라고 확인해 본다. 본다. 그래서 이런 것들 많이 어렵죠. 이런 건 많이 어렵고, 근데 요거는 참 쉬워요, 누구나. 그리고 이것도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머릿속에 바로바로 나오질 않아요. 말하자면 포태법이라는 게 절태양생, 욕대관왕, 세병삼 이건 나와도 도대체 무엇이 뭔지 오행이 어떤 거에 따라서 무슨 지 앉아 있는지 이걸 잘 판단이 안 난다. 그래서 그걸 이게 표를 만들어 놔요. 표를 만들어서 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속상표가 다 있어요. 속상표. 그래서 보시고 참고하시면 참 좋아요. 속상표를 보시고. 우리가 이제 만세력을 뽑을 때도 과거에는 그냥 머릿속에 나왔다고 그럽니다. 옛날에는. 근데 그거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리고 착오도 많고요. 그런데 지금은 만세력도 책을 보고 뽑기도 합니다만 그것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정확성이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간혹 실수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사주 인터넷에 보면 그냥 출력이 바로 되는 게 있어요. 정확도 높고 아주 틀릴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통면으로 들어가니까 빠르죠. 옛날에 너무 그것만 뽑아냈는데 뭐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 이것도 속상표를 다 활용하면 매우 좋다. 단 속상표를 활용해 본들 그 내용을 구구절절히 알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면 자, 제가 이제 이 포태법에 대해서 이제 네 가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아까 그 얘기를 했죠. 재성입묘. 자, 재성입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재성입묘. 이게 재성입묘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게 시간이 서론이 길었어요. 재성입묘, 재성입묘. 이 묘자 이 쓰죠. 묘자, 묘자. 이게 처, 마누라 처성입묘라고 하기도 해요. 처성입묘, 입묘, 이렇게. 처성입묘라고 한다, 이게. 자, 예를 들어 사주에 자, 남자 사주입니다. 남자, 재성은 남자의 사주의 여자라고 그랬어요. 배우자라고 했어요. 여자. 갑, 을, 일간이 있단 말이에요. 갑을 일간. 항시 일간 위주 사주가 중요합니다. 일간이 있을 때, 남자 사주에, 일간이 남자 사주 있을 때 말이에요. 남자 사주 있을 때, 사주에 있을 때, 아내 기운, 그러니까 배우자 기운이 무술에 있으면, 무술이 있으면은 이거는 재성입묘가 됐다. 이렇게 합니다. 이걸 뭐를 얘기하냐면은, 자, 아까 이걸 얘기해요. 목은 뭡니까? 목은, 목국토에서 무토와 기토가 재성이에요. 무토와 기토. 재성이죠. 근데 여기서, 아까 해서 토는, 아까 이거 말씀 안 드렸나? 토는요, 토는 화국하고 똑같아. 화국하고 똑같이 이뤄내야 돼. 화국. 화세하고 토는 똑같습니다. 그럼 무는 인오술로 따지는 게 인오술로, 토는 인오술로 따진다. 인오술. 인오술이란 말이에요. 그럼 자, 화기운이 술에 있으면 묘지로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토도 마찬가지예요. 술이 있으면 묘지로 들어간다. 그래서 무술이라는 게 사주에 예를 들어서 일간이 목으로 이렇게 태어난 일이 목으로 있었는데 여기서 저 월간이 있고 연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하필 또 무술년에 있다. 무술년. 그러면 이 무술년, 무술년에 태어났다. 이러면 그건 이것도 묘지다. 이게 묘지. 무술이 있으면 사주에. 그러니까 살펴보셔야 돼요. 갑, 월, 일간이 남자 사주에 있는데 무술이 나오면 아, 재성입묘구나. 이걸 아셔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아시죠? 그 다음에 다른 거 한 가지 보겠습니다. 또 <clears throat> 다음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일간에 남자 사주 일간에 일간 이제 병, 정이 있다면 정, 일간 태어난 자 사주에 연, 월, 일, 시가 있겠죠. 일시. 근데 여기서 병이 있다면 병, 이게 병술년이다. 그래서 병술년이 일간이 있다 이거야. 근데 이 사주에 자, 저 남자 사주의 병은 여자를 나타내는 게 화극금, 이게 금이 금이 뭡니까? 금이 여자예요. 금이 여자. 금이. 아까 해서 금은 사유축이라고 했죠. 사유축. 사유축. 그렇죠? 사유축. 자, 사유축인데, 금이니까, 화극금, 그럼 신금이란 말이에요. 신금. 신금이 부인이란 말이에요. 부인. 만약에 근데 이제 경금은 이제 경금이 있어요. 경금. 예, 화극금, 경금도 되죠. 이제 부인이. 근데 여기서, 신축년, 이렇게 경축년 없어요. 신축년. 이렇게 해서 신축이 만약에 있다. 예, 신축이 있다. 그래서 이제 일간이 화인 경우에, 정화나 화인 경우에 신축년이 있으면은 이게 묘지에 들어가 있다. 이게 아주 신축년에 병정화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얼른 먼저, 이 배우자 기운이 뭔가를 먼저 따고 화극금, 그게 재성이란 말이야. 화극금. 그걸 또 초학자들이 빨리빨리 안 들어오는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화극금은 여자인데 금은 신금 기운이 여자란 말이에요. 신금에서 신축년이다. 그렇죠. 경축년이라는 건 없잖아요. 경자, 신축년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사주 일간에 무기토, 사주 일간에 무기토가 있단 말이에요. 무기토. 그러면 자, 여자는 뭡니까? 남자 사주 무기토는 여자를 나타내는 건 토극수예요. 수는 뭐가 있습니까? 계수와 임수가 있어요. 임수. 임계, 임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아까 그랬죠? 수의 신자진이라고 했죠? 신자진이, 진이 묘지라고 했어요. 신자진이 묘지라고 했어요. 신자진. 이게 묘지라고. 자, 묘지. 그러면 계진년은 없어요. 계진은 없다. 이게 임진년이라는 거 있잖아요. 임진년. 그래서 임진이 사주에 있다면은 만약에 태어난 연, 월, 뭐 시나 이렇게 해서 임진년, 임진시나 뭐 임진월이나 뭐 있다면은 그것도 역시 뭐 묘지에 들어간다. 묘지에 들어가 있다. 아시죠? 묘지에 들어가 있다. 묘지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임계수 하나 다시 볼게요. 임계수. 일간에, 사주 일간에, 남자 사주에, 계속 말합니다. 남자 사주라는 것. 자, 남자 사주에 임계수가 있다. 일간에 있다, 이게. 그래서 수는 여자, 배우자를 얼른 생각해 봐야 돼요. 수는 수극화, 화가 배우자거든요, 배우자. 그럼 화는 뭐뭐 있냐? 병화, 정화가 있죠. 병화와 정화. 정화있죠? 그러면, 자, 아까 화의 저 묘지는 뭐냐? 인오술이라고 써요. 인오술요. 인오술이에요. 자, 인오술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병술년은 있어도 정술년은 없어요. 그러면 병술이 사주에 내 간지에 하나만 있더라도 이것은 저 뭡니까? 병지에, 묘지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병술년이 있으면요.
그랬을 때 재성입묘다, 처성입묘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처성입묘는 알고는 있어야 되겠으나 만약에 재성입묘가 됐다, 다른 말로 처성입묘가 됐다 하면은 반드시 사별하는 것이 아니고 이별하는 것도 아니고 아내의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또 부부싸움을 좀 심하게 한다거나 또 아내의 건강에 다소 이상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개념으로 보셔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여기서 무대포로 아 당신은 이제 배우자하고 사별한다, 이런 말을 표현하면 안 된다. 이게 사별한다, 이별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거요. 다시 말씀드리면 사주가 좋아도 이별하는 사람 많고 나빠도 이별하지 않는 사람이 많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런 이렇게 입묘가 돼 있어도 또 다른 오행의 연과 또 대운에서 여러 가지 시시각각으로 변화무쌍이 변화하면서 이걸 해지할 수도 있고 또 다른 기운으로 전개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절대 그렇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좀 난해하고 별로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그리고 좀 세밀하게 이렇게 직접 대면해서 하시면 좋을 텐데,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 저도 좀 서툴고, 또 제가 영상을 찍는데 이게 폰으로 찍습니다. 폰으로 찍고, 이게 폰으로 찍기 때문에 부자연스러워요. 제가요. 부자연스럽고, 제가 또 상당히 좀 연령이 있다 보니까 카메라를 좀 잘 다룰 줄도 모르고, 또 재미있는 표현을 잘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딱딱하게 되고. 그런데 좀 재미있는 표현은 어떤 특정 인물, 정치인이나 누구의 사주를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면 사람들 솔깃해가지고 많이 보시겠으나, 제가 지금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좀 초학자들을 위해서 공부하는 단계에 있는 사람들한테 좀 됐으면 하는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기회에 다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